안녕하세요. 싱어송마케터입니다. 블로그 포스팅 효율 높이는 도구들, 그리고 저품질 확인하는 방법과 해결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실 해결책에는 물음표를 찍는 게 맞아요. 이거는 어떤 블로그 고수분들 내용을 찾아봐도 정확히 해결책은 이거다라고 말하기는 사실 어려워요. 저부터도 예전에 이제 쿠팡 파트너스용 블로그를 몇 개 만들었었는데 저품질이 된 상태에서 이제 그 관련해서 살려보려고 한번 음, 전체적으로 비공개 처리도 하고 이슈, 이슈 내용을 다시 써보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잘 안 됐어요. 이 블로그인데 작년 초, 작년 초쯤에 개설을 해서 여러 가지 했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일단 대부분 다 지웠어요. 제가 일단은 그때 쿠팡 파트너스 관련 내용을 썼던 내용들 다 지웠고, 지금 가끔 사전 예약 관련된 내용들 여기다 써놓고 이제 게릴라 마케팅용으로 돌릴 때 활용하는 정도, 어, 그런 정도로만 활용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블로그 저품질이 됐을 경우 확인을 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제목을 그대로 하면은 아주 간단한 키워드가 들어간 내용이 아닌 제목 그대로 했을 때 보통 첫 페이지에 노출되어 맞거든요. 이렇게 노출되지 않죠. 웹사이트 영역에 노출은 되는데 view 영역에 노출이 일단 되지 않아요. 통합도 마찬가지고, 어, 어, 다시 여기 상태에서 양쪽에 큰 따옴표를 하면은 노출되는 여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 글이 누락이 됐는지 노출이 되고 있는지. 이 보면은 view 영역에 노출은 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왜 안 나오냐? 흔히 말 우리가 말해서 안드로메다로 갔다 뭐 이렇게 하는데, view 영역 즉 제목 그대로 붙여넣기를 했을 때 맨 뒤에 노출이 되는 거죠. 어, 요렇게 하는 방법 말고도 두 가지 도구를 활용하면 좀 더 노출되는 것을 빨리 파악할 수 있어요. 첫 번째가 제가 이렇게 미리 해놨는데 where is post, where is post 같은 경우는 네이버 검색창에 여기다 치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여기 제가 지금 위에 다 띄워놨는데 음, 줌 화면에 안 보일 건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 바로 다 보인다는 거. 어, 어, 야, 야, 일단 어쩔 수 없다. 자, 여기 벌써 다 뜬다는 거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이게 블로그 주소를 넣는 거예요. 블로그, 블로그 메인 주소를 맨 처음에 뜨는 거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 이게 누락 여부를 파악할 수 있죠. 상태 왜 이렇게 어, 다 뜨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예, 뭐 이제 노출돼, 노출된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 아까처럼 노출은 되긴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맨 뒤로 밀리는 현상이 나타난 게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해서 저품질 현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뭐 저품질 공식적인 용어는 없죠. 네이버 상에 물어봤을 때도 그 내용은 없는데 그런 부분이 있다. 글 뒤 맨 뒤로 미룬다. 제목 그대로 검색했을 때도. 이게 아까 제가 큰 따옴표 했던 방식 똑같아요. 보면 이렇게 누르면은 잠시 큰 따옴표를 해서 제목 그대로 노출 여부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파악이 돼요. 근데 이거 Where is post에 뜨는 이 상태도 간혹 보면 엑스브이피에스니까 백 퍼센트 맞진 않아요. 이게. 어, 요거랑 같이 더 같이 볼 수 있는 게 블로그 util. 블로그 util도 검색창에 검색하면 바로 뜨니까 확인해 보세요. 누락 여부 확인. 뭐 다른 용어도 쓸 수 있죠. 스피시, 높은 키워드부터 쭉 블로그 비교 분석. 되게 다양한 건 아직 사용해보지 않았어요, 많이. 근데 저는 거의, 왜냐면은 저는 키워드는 Where is post랑 키자드만 활용하고 거의 활용하고 있는 쪽이어가지고 이렇게 상태도 엔터 누르지 마시고 조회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까는 좀 다르죠? 아까는 뭐 다 정상으로 뜨는데 여기서는 보면은 이상 이상 정상 뭐 비슷하긴 해요. 비슷한데 조금 차이가 있다. 이것도 백 퍼센트 아니에요. 아까처럼. 전체적으로 어떻게 누락되고 어떻게 이상인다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이런 거 또 눌러도 되지만 아까 똑같은 방식이죠. 이렇게 어 이거 왜 노출되지? 라고 할 수 있는 것처럼 자, 이상이라고 했는데 노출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백 퍼센트 맞진 않죠. 어디까지 참고 자료로 참고로 확인할 때 하는 방법. 사실 제목 그대로 다 붙여넣기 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긴 해요. 이렇게 해서 제목 그대로 붙여넣기 했을 때 웹사이트 영역에 통합해서 view 영역이 뜨지 않죠. 어, view 영역 첫 페이지 안에 여기 보통 여기 안에 뜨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블로그를 내가 쓰다가 몇 년 동안 사용을 안 했어요. 보통 휴면 상태라고 하죠. 블로그도 마찬가지 휴면 상태가 되는데 내용 제목을 넣었을 때 누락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노출이 첫 페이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음, 블로그가 어쨌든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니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신생 블로그 처음 하는 거와 비슷한 상태라고 보면 돼요. 블로그 처음에 우리가 개설을 해서 글을 쓰면 바로 노출되지 않잖아요. 보통 글을 쓰고 어, 준최적화 상태라고 말하는데 그 상태가 되면 며칠 정도 걸리죠. 일주, 이주 정도 후에 글이 노출되는 경우도 있고 빠르면 뭐 일주일 이내 노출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상태라고 사실 보면 돼요. 블로그 글을 한동안 쓰지 않았다면은 근데 일단 이거는 일단 제 블로그는 저품질이고, 제가 왜 이렇게 품질 얘기하냐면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블로그 중에 하나가 제가 하나를 맡게 됐는데 마케팅 업무를 시작했잖아요. 저번에 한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아, 노총각 마케터의 일상, in-house 마케터 하는 일, 이중 말한 것처럼 제가 여러 가지 플랫폼들을 운영하는데 그중에서 블로그를 이제 저는 제 메인적인 부분이 그쪽이니까 회사 블로그 중에 하나를 제가 맡았어요. 근데 하필이면 그 블로그가 노출, 노출이 안 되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사용을 안 하다가 이천십육 년 블로그였기 때문에 블로그가 그래도 생성일자나 이런 건 괜찮은 상태인데 아무래도 언제부터 이게 누락됐는지 저품질 상태인지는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이제 링크라든지 홍보성 글만 써온 것 같아요. 이슈성, 그러니까 일상 관련된 글, 정보성 글 이런 거를 좀 종종 블로그 안에 넣어줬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홍보 글만 쓰면은 어떻게 보면은 저품질 거의 된다고 봐야 되겠죠. 테스트 해봤는데 이런 상태가 똑같아요. 제가 저품된 그 블로그 상태랑 아주 동일한데 그래도 이제 복구한 상태지만 음, 블로그 생성일자라든지 현재 음, 파워 콘텐츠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블로그를 없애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니니까요. 일단 살려봐야 되는 상태의 상황이거든요. 음, 저품질 상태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적극적으로. 어, 그럼 넌 모르냐? 예, 아직 저도 정확하게 저품질 상태에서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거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다만 그러면서 왜 제목은 이렇게 지었냐? 난 제가 그래도 공부하고 계속해서 테스트 해봤을 때 제가 직접 탈출해보진 않았지만 탈출한 사례들을 보면 공통적인 그래도 방법 중에 하나가 있더라고요. 공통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그중에 이제 탈출한 사례죠. 유명한 블로거 분이에요. 세사하면 이병헌님, 아, 세세하면 이병헌 블로그님도 한 방법 중에 또 하나고, 몇몇 분들의 고수분들의 탈출 방법 중에 사례가 있죠. 그것도 참 어렵게 사실 다 탈출한 거였고, 이거다라고 딱 정확하게 또 답을 해주시지는 않았어요. 답은, 다 대부분 분들도 마찬가지로. 유입량을 늘렸어요. 블로그 트래픽이죠. 트래픽. 블로그에 들어오는, 그러니까 내 블로그, 저품 상태의 블로그에 대한 유입량을 대폭 늘릴 수 있죠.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면, 뭐 링크를 공유해서 backlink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링크가 backlink 같은 개념이죠. backlink 개념으로 이제 블로그로 유입되는, 즉 외부로 그 링크를 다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에스엔에스 쪽, 이런 쪽, 다른 블로그, 다른 카페 이렇게 해서 유입량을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이 블로그는 신뢰할 수 있다. 신뢰가 높, 신뢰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블로그의 저품 상태가, 블로그 지수가 높아지면서 어쨌든 좀 탈출하는 사례가 있고요. 방법 외에도 뭐 서로 이웃 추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블로그의 그런 지수를 높이는 거죠. 저희 어떤 블로그 지수를 높이는 뭐 우리가 점수가 있다 없다 뭐 가상의 점수 매겨보기도 하는데, 서류 추가라든지 뭐 블로그 체류 시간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 체류 시간 높이기, 뭐 유입량, 어, 그다음에 backlink 같은 거 위에 말한 것처럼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됐을 때 어느 정도 탈출한 사례가 있어요. 탈출 사례가 있어요. 다만